천지의 기운이 음양의 조화를 이룬 덕에 하늘이 기회와 축복을 내리는 날이라 하겠사옵니다. 이러한 날에는 본래 운명이 타고난 자들이 특히 재물의 큰 기운을 얻게 되니 하늘의 뜻을 헤아리며 지혜롭게 행할 필요가 있사옵니다. 사주팔자의 관점으로 보아 이들 세 부류는 재성이 왕성하게 빛나며 특히 명궁과 재궁의 배합이 뛰어나 부와 명예를 겸하여 누릴 가능성이 높사옵니다. 첫째로 사주의 일지에 편재와 정재가 조화를 이루는 자는 노력 이상의 재물을 얻게 될 운명이니 이는 마치 묵은 땅에서 황금이 솟아나는 것과도 같사옵니다. 둘째로 운세의 관성이 강하여 책임과 직책이 높아지는 자는 상부의 신뢰를 얻어 큰 재물을 얻게 되오니 이는 태산의 물줄기가 강으로 흐르는 형상이라 할 것이옵니다. 셋째로 사주의 비겁이 화합하여 공동체에서의 협력을 통해 이익을 취하는 자는 마치 연못에 비가 내려 물이 가득 차는 격이라 하겠나이다. 이 띠가 궁금하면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그러한 기운을 누릴 자들은 바로 용띠, 닭띠, 소띠라 하옵니다.